여러분, 지금까지 평생 운전하면서 안 내도 되는 돈을 얼마나 냈는지 아십니까? 과태료, 자동차세, 환경부담금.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낸 그 돈들 중 상당수가 사실은 단 일 원도 낼 필요가 없는 돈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당신이 그걸 이미 냈다는 사실을 대부분 모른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제 절대로 그 돈 새나가지 않습니다. 단언합니다. 이슈이숑, 여러분의 지갑을 구출하러 갑니다. 먼저 많은 운전자들이 가장 많이 혼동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과태료와 범칙금의 차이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적용 기준도 다르고 구제 방식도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이 차이를 모르기 때문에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불필요한 비용을 그냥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무인 카메라로 찍힌 단속의 경우 소유주에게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운전자가 누구였든 상관없이 차량 소유주가 일단 받는 구조죠. 그런데 중요한 건 벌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운전자가 누구였는지 확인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끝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당시 운전자가 본인이 아니라면 소명만 하면 과태료 자체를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고지서가 오면 아, 내가 했겠지 하고 그냥 돈을 냅니다. 심지어 그날 차도 안 몰고 나온 사람도 꽤 많습니다. 반대로 현장에서 경찰이 직접 적발한 경우에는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이때는 운전자 본인에게 개인 벌점이 함께 붙습니다. 즉 벌점이 있다. 그건 무조건 직접 적발된 거고 벌점이 없다. 그건 과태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도 모르면 손해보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현장 단속이 아닌 이상 벌점이 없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다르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과태료는 감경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생계형 운전, 초봉, 경미한 위반 등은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감경이 가능하지만 대부분이 이 제도를 모릅니다. 국가가 알려주지 않습니다. 신청해야만 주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주정차 과태료는 정당한 사유가 있다면 취소도 가능합니다. 응급실로 가는 길이었다면 병원 기록만 제출해도 상당수 인정됩니다. 갑작스러운 차량 고장 역시 정비 내역만 제출하면 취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한 지자체에서는 주정차 위반 사건 중 일 건이 정당한 사유 인정으로 취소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고 이의 신청한 사람은 극히 일부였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아, 걸렸네 하고 낸 거죠. 자, 다음은 자동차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일월에 연납을 합니다. 연납하면 일정 금액이 할인되죠. 그래서 대부분 연납을 선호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자체 간 시스템이 완벽하게 연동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미 연납을 마쳤음에도 유월이나 십이월에 정기 고지서가 또 발송되는 일이 실제로 여러 지역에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세금이니까 내야지 하고 바로 납부해 버립니다. 하지만 위택스나 이택스에서 납부 내역만 확인하면 이미 냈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이미 냈는데 또 냈다면 환급 신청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걸 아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자동차세 두 번 내는 사람 실제로 매우 많습니다. 심지어 몇 년씩 중복 낸 뒤 뒤늦게 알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환경개선 부담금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불필요하게 내는 대표적인 항목입니다. 환경부담금은 경유 차량 등 특정 차종이 대상이지만 매연저감장치가 장착되어 있거나 조기 폐차 지원금을 받은 차량은 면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고지서에는 이 내용이 아주 작은 글씨로 적혀 있습니다. 잘 보이지도 않고 읽어보려고 하지도 않죠. 그래서 그냥 냅니다. 운전자는 고지서가 날아오면 납부가 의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면제 대상임에도 계속 납부하고 있는 경우가 매우 많고 올해도 수많은 환급 요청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중고차를 구매한 경우 전 차주가 부담해야 할 금액이 고스란히 새 차주에게 넘어가는 일도 종종 발생합니다. 이전 날짜 기준이 모호하거나 고지서 발송 시점이 뒤늦게 되면서 생기는 문제죠. 이 경우 역시 이의 신청하면 해결되지만 대부분 놓칩니다. 결국 모르면 계속 내는 겁니다. 주정차 과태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울한 상황이라면 적극적으로 이의 신청해야 합니다. 가끔 영상이나 단속 사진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번호판 반사, 촬영 각도 오류, 차량 정지 시간이 애매한 경우 이런 건 심사 과정에서 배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냥 냅니다. 귀찮아서 어차피 안 될 것 같아서, 심지어는 이의 신청하는 법조차 몰라서요. 그러나 실제로는 절차가 복잡하지 않습니다. 사진 확인, 사유 작성, 증빙 업로드. 생각보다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비용이 절감됩니다. 잠깐의 확인만으로 내지 않아도 될 돈을 수십만 원씩 아끼는 겁니다. 결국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고지서를 받았을 때 곧바로 납부하지 않는 습관. 단 이십삼 분만 들여서 내용을 확인하는 습관만 들여도 매년 새어나가는 비용을 상당 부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확인은 어렵지 않습니다. 위택스, 이택스, 관할청 홈페이지, 그리고 고지서의 작은 글씨들. 이 네 가지만 보아도 대부분의 불필요한 납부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과태료, 자동차세 연납, 환경부담금은 누구나 매년 접하게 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더 익숙하고 그래서 더 무심코 내버리는 항목들입니다. 하지만 익숙하다고 해서 항상 내야 하는 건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만 계속 냅니다. 아는 사람은 내지 않습니다. 알고 확인하는 순간부터 내 지갑은 지켜집니다. 혹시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 겁니다. 설마 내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본 뒤 딱 오 분만 시간을 내서 위택스, 이택스, 자동차세 연납 내역, 환경부담금 면제 대상 여부, 최근 과태료나 주정차 단속 내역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의외로 이미 중복 낸 적이 있거나 낼 필요가 없는데 낸 항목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걸 오늘 영상 한 번만 보면 앞으로 단 한 푼도 새지 않게 정리해드립니다. 이슈이숑이 여러분 지갑을 지키기 위해 지금 바로 출동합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지갑을 지키는데 딱 한 번만 눌러주세요.